제가 이 성찬에 대해서 처음 이제 말씀 들었을 때 좀 아직까지도 마음에 남는 그 말씀이 그때 예수님께서 함께 가지셨던 식탁은 어떤 제자들의 각자의 어떤 신앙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셨다. 이게 가장 마음에 남고, 제가 그래서 성찬 곡을 좀 준비했을 때 키워드가 연합이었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런 관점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육신으로 마지막 만찬 하시며 어떤 마음이셨을까, 이걸 좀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말씀을 차근히 읽으면서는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께서 만찬을 하시고 죽기 전 마지막 기도를 드리실 때에 그 기도를 읽으면서 아, 예수님께서는 만찬을 통해 믿음으로 우리와 교감을 하시고 싶으셨겠구나. 자신의 몸과 피를 빵과 포도주로 설명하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것, 그리고 주님께서 하나님을 깊이 아신다는 것, 하나님과의 교감, 세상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예수님 따라 알길 원하셨구나. 이것들이 조금 마음에 남아서 이 가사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버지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 이루신 완전의 하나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우리가 아버지 안에 하나 이루는 사랑의 하나님. 믿음의 교감 초대하신 하나님, 새 언약의 향기 우리에게 물드네. 믿음의 교감 초대하신 하나님, 그 사랑의 시작 번지네 퍼져가네. 그리스도가 아버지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 이루신 완전의 하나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우리가 아버지 안에 하나 이루는 사랑의 하나님, 믿음의 교감 초대하신 하나님, 새 언약의 향기 우리에게 물드네. 믿음의 교감 초대하신 하나님, 그 사랑의 시작 번짐이 퍼져가네. 감사합니다.